전북과 서울 이랜드가 이제 생존을 걸고 2025 K리그의 한 자리, 남은 한 자리에 들기 위해서 드디어 만났습니다. 전북이 잔류 아니면 서울 이랜드의 최초 구단 창단 10년 만에 승격을 이루게 될 수 있을지, 전북현대와 서울 이랜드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워축구. 예, 전북 나가자 전북, 바람을 헤치고 우린 절대 빅버드. <laughs> 죄송합니다. 혼자 걷지 않는다. 예, 끄듬이 다르죠. 혼자 걷지 않는다야. 서울 이랜드는 김오규, 브루노 실바, 변경준 선수 이렇게 간지나게 포스터에 있고, Attention 우리를 주목하라 했지만 아쉽게도 힘에 붙여서 1차전 끝났습니다. 예. 야, 역시 기업구단답게 포스터 뽑는 클래스가 대단해. 예, 전북현대 같은 경우는 서울 이랜드를 원정에서 2대1로 이겼습니다. 티아고 선수랑 문선민 선수의 완벽한 콤비네이션, 그리고 전진우 선수의 헤딩 득점까지. 예, 오스마르가 이제 동점골을 터트리면서 서울 이랜드가 추격 하나 했지만 오스마르는 어쨌든 오스마르의 진가를 보여줬던 경기고, 확실히 전북이 체급이 있다, 끝발이 있다. 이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전주성 원정을 조금 더 편안하게 풀어갈 수 있는 이제 전북현대지만 끝까지 방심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방심은 곧 패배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둘 다 좋은 거예요. 전북은 이제 홈에서 하는 부분이, 그리고 서울 이랜드도 역으로 너무 크게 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한 골 차, 이제 아산하고 대구도 이제 4대 3까지 간 끝에 이제 한 골 차를 뒤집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게 바로 승강 플레이오프 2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 전북 같은 경우는 초라합니다. 12 승강 플레이오프로 오게 된 원인이고, 최다 실점 1위, 이 부분이 가장 올 시즌 전북을 어렵게 한 요인이었습니다. 전북이 닥공을 외쳤지만 12팀 중에 득점력 7위면은 팀이 지금 너무 망가져도 너무 망가졌거든요. 어쨌든 전북이 망가졌고 팬들에게 욕을 먹을 지언정 1부 리그에서 일단 살아는 남자, 망신을 당할 수는 없거든요. 이제 전북이 만약에 2부 리그로 간다면 1부 리그에서 2부 리그로 떨어지지 않은 팀은 서울, 이제 포항, 울산이 유일합니다. 유일한 게 아니라 이제 세 팀이고, 전북이 불명예를 쓸까요? 어쨌든 이 한 경기에 걸려있고 총력전을 다하기 위해 이번 경기를 준비하고 있고, 김도균 감독이 이끌고 있는 서울 이랜드, 김도균 감독은 또 어쨌든 승강 플레이오프 일단은 수원FC를 2부에서 1부로 올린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수원FC가 1부에 올려놓은 공로를 보였고, 그때 부임 1년 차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 수원FC를 이끌고 부산 아이파크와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1차전은 졌으나 2차전에서 이제 동률로 맞추고 이제 연장전에서 두드려 패면서 어쨌든 승강 플레이오프 승격이나 잔류에 일가견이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예전에 수원FC 시절에도 전북을 꽤 잘 잡았단 말입니다. 이런 부분을 기억하고, 예, 그랬습니다. 1차전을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보여줄다, 2차전 자신 있다, 즐겁게 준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역시 김도균 감독이 이번 경기에서 어떤 마법을 부릴지 지켜봐야 된다. 네, 전북 같은 경우는 16승 12팀을 격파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초반만 해도 이제 칸이 좁았는데 이제 ACL2에서 양학을 하면서 칸수를 늘리고 서울 이랜드도 이겼습니다. 예, 16승 12팀을 격파했고 서울 이랜드 역시 12팀을 격파했는데 눈에 띄는 거는 수원 삼성을 상대로 이제 김도균 감독이 수원FC 시절 수원 삼성과의 수원 더비 열세인 전적을 우세로 바꿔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대로 2부 리그에서 다른 팀을 맡아도 수원의 강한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줬고, 또 전북도 꽤 잘 잡았단 말이에요. 서울 이랜드가 이 점을 분명히 믿고 있는 거예요. 전북은 수원FC 시절에 전북이 수원FC에게 발목 잡혔던 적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껄끄럽게 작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분명히 체급 차이는 있지만 축구는 또 감독 노름 아니겠습니까? 예, 어쨌든 서울 이랜드는 승격을 하기 위해, 이제 전북은 잔류를 하기 위해 이번 한판 승부 이제 90분 내지는 120분 승부가 될 수 있는 전주성으로 집결하라. 전주성에서 이제 최후의 K리그 마지막 경기가, 이제 한국팀 마지막 경기가 펼쳐진다. 예, 진짜 너무 기대가 되는 승부가 아니할 수 없고요. 그러고 보니 이번 K1 최다 실점팀이 전북이라고 하네. 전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티아고 선수, 문선민 선수의 골은 진짜 전북이 옛날에 전북살로나라고 불렸을 때 그 미친 패스워크와 완성도, 결정력, 이제 과정 모든 게 진짜 환상적이었고, 오스마르는 역시 최고의, 진짜 오스마르는 이제 FC 서울 시절에도 탈 이제 아시아 선수, 이제 스페인 선수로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탈 K리그급 선수로 찬사를 받았던 선수인데, 전진우 선수가 어쨌든 마지막에 경기를 뒤집으면서 확실히 체급의 차이는 있습니다. 체급의 차이를 어쨌든 찍어 누르고 이제 원정 적지에서 2대1 승리를 거머쥔 전북 역전승 아주 좋습니다. 파워축구님, 저는 서울이랜드의 승 예상합니다. 예, 서울이랜드가 이길 수도 있는 겁니다. 누가 이길지는 모르는 거예요. 체급이 전북이 앞설 뿐이지만 체급으로 축구하면은 뭐 이런 프리뷰 할 필요도 없죠. 예, 서울이랜드가 어쨌든 팀 컬러인 공격 축구로 지금까지 왔다면 그 모습을 이제 전주성에서 기죽지 않고 보여줘야 되는 게 서울이랜드의 숙제. 예, 서울이랜드와 전북현대의 이제 연결고리는 이재익 선수입니다. 이재익 선수 이제 아시안게임 이제 금메달리스트로 병역 면제, 서울 이랜드에서 2021-23, 그리고 서울 이랜드가 오랜만에 국가대표를 이제, 아니 최초인가요? 서울 이랜드 이재익 선수가 국가대표 저지까지 갔고, 이제 서울 이랜드에서 새 시즌 66경기 5371분 1골을 바탕으로, 그 활약을 바탕으로 이제 전북현대 전주성에 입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전주성에서도 뭐 초반에는 많이 나왔지만 최근에는 부상, 부진 이런 부분이 겹치면서 아쉽게도 이번에는 선택을 받을 확률은 좀 낮아 보여요. 왜냐면은 김도영 감독이 최근에는 베스트 11을 이제 고정시키면서 이제 조직력, 이제 살아남기 위해 방점을 찍고 있거든요. 어쨌든 전북과 서울 이랜드의 연결고리는 이재익 선수. 박축구님, 이랜드가 승격하면 수원에프씨하고 김도균 감독 더비가 성사되네요. 그럼 뭐 말 나온 김에 얘기를 해볼까요? 서울 이랜드가 올라가면 일단 서울 더비가 K리그 1에서 펼쳐질 수 있는 부분, 예, 그리고 수원에프씨랑 예, 김도균 감독 더비를 할 수 있고, 예, 전북은 이제 뭐 당연히 강등되면 안 되겠지만 강등당하면은 전남 드래곤즈와 호남 더비가 K리그 2에서 펼쳐지고, 이제 수원 삼성과의 공성전도 K리그 2에서 보는 진풍경이 연출이 됩니다. 어쨌든 전북이 살아남으면 전북은 이제 계속해서 K리그 1으로 가는 거고, 서울이 그 반란을 성공을 한다면 이제 서울 이랜드가 1부 무대에 최초로 진출하는 사례. 야, 진짜 어떤 결과가 나와도 놀랄만한 결과, 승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선수같이 탑7을 보시면, 예, 전북은 보아텡 선수, 송민규 선수가 지금은 이제 몸값 가치는 높지만 김도영 감독이 잘 쓰지는 못하고 있고, 티아고 선수의 지난 경기에서 그렇게 뭐 이제 포항의 조르지처럼 욕을, 조르지보다 욕 더 먹었다고 해요. 티아고 선수가 어쨌든 팀을 구하는 골을 넣었고, 김진규 선수는 작년에 승강 플레이오프 하지 않았나요?
아, 안 했구나. 아, 안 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김진규 선수는 안 했죠. 김진규 선수도 뭐 이제 국가대표 선수 아닙니까? 이제 중앙에서 이제 측면에서 파괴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킥력도 좋아요. 브루노 실바 이제 서울 이랜드의 주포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야, 오스마르 카즈키는 이제 슈퍼매치의 이제 선수들 아니었습니까? 오스마르 선수는 FC 서울, 카즈키는 수원 삼성에서 뛰었는데, 카즈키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이제 교체를 당하면서 살짝 이제 팀 스피리츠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번 경기에는 카즈키 선수가 중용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김도균 감독은 어쨌든 팀에 이제 안 좋은 영향을 이제 제스처를 보이면은 과감하게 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이제 선수 가치 모든 체급 뭐 다 따져도 전북이 160억 가치의 스쿼드가 더 앞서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서울 이랜드가 1부 리급 선수가 있긴 있어요. 오스마르도 그렇고 뭐 김오규 선수, 그리고 김신진 선수, 서재민 선수 등등 있는데, 사실 이제 전북은 1부를 넘어서 국가대표 선수가 즐비하단 말이에요. 이 체급의 차이를 어떻게 찍어 누를지 저는 기대가 너무 되는 부분이에요. 서울 이랜드가 어쨌든 더 공격적으로 달려들어서 전북전 이제 동률로 맞추고 이제 역전을 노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 2 최종전 전북 지면 승강 플옵 2차전에 영향 미치려나요? 아니요, 영향 전혀 안 미칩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5차전에서 조 1위를 확정 지었기 때문에 오늘 지더라도 순위 변동은 없습니다. 1위로 가는 게 확정이 됐고, 그리고 이제 B팀 선수를 다 보냈거든요. 이제 1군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는 이수빈 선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수빈 선수도 이제 중반부터는 이제 1군 스쿼드에 이름을 못 올렸기 때문에 확실히 이번 경기에 영향은 전혀 없을 거라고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도 이번 경기에 영향은 없어요. 왜냐하면 별개의 팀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뛰고 있는 선수들이 2군, 3군이라 상관없어요. 맞습니다. 완전 그냥 별개예요. 뭐 전북이 만약에 이제 진출을 확정 못 지었다면 영향을 끼쳤겠지만 이미 진출을 확정 지었고 완전 별개의 팀입니다. 뭐 K리그 4에 이제 전북 B팀은 이제 K3 리그로 승격했기 때문에 별개의 팀으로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K리그의 B팀이 활성화가 돼야 된다. B팀의 수혜를 꽤 잘 보고 있는 팀이 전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팀을 이원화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B팀이 없었다면 전북은 분명히 1군 스쿼드 통합해도 1.5군, 2군을 이제 원정길에 올라야 되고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도 해야 되는 그런 불리한 상황에 해야 됐을지도 모르겠지만 확실히 B팀의 존재는 전북이 지금 살아남기 위해 확실히 공헌을 해줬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년 K2 수원, 인천 다 있어서 이번에 승격 못하면 승격하기 힘들겠네요. 맞습니다.
야, 지옥입니다. 이제 다 그러잖아요. K리그 2가 K리그 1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승강 플레이오프를 가는 게 아니라 다이렉트 승격을 하는 거다. 왜냐면은 최근 들어서는 2부가 이제 1부를 이기고 올라간 사례는 이제 대전 하나 시티즌이 거의 최근에는 유일하죠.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 2+1으로 개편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1부가 살아남고 있단 말이에요. 확실히 체급 차이가 옛날에는 차이가 안 났다면 지금은 분명히 차이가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화성도 K리그 2에 참여 확정이라는데 맞습니다. 차두리 감독을 이제 신인 감독으로 앉히면서 내년 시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K리그 1, 2는 이제 16팀으로, 26팀으로 이제 홀수팀이 없이 이제 휴식팀이 없어지는 거죠. 그런 점이 재밌을 것 같고, 요즘 K2 진짜 만만치 않아진 것 같아요 라고 하지만 확실히 1, 2부의 체급 차이가 요즘 들어서 더 크게 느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최근 리그 간 맞대결 전적을 보시면 이제 전북과 서울이랜드의 전적을 제외하고 뽑아봤습니다. 일단은 전북이 이게 무서웠던 거예요. 전북이 올 시즌 김포에게 나가 떨어졌습니다. 김포에게 코리아컵 16강 오래 있었던 일입니다. 1대0으로 패배를 거두면서 첫 경기에서 탈락하는 쇼크를 보여줬고, 전남 드래곤즈와 이제 오랜만에 호남 더비가 이제 오피셜로 치러졌는데 이제 연장 가는 혈투 접전 끝에 3대2 승. 그리고 밑에 보면은 패, 패, 무, 무도 승부차기 패배예요. 전북이 이렇듯 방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5경기 했는데 이제 서울이랜드 승리를 포함하더라도 이제 2부 리그 팀에게 정말 고전을 했습니다. 1.5군, 2군을 냈다 이런 거는 다 핑계고 1부 리그 팀인데 다 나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확실히 제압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런 부분이 전북이 서울이랜드가 분명히 껄끄럽고 어려운 그런 부분입니다. 끝까지 방심해야 되지 않는 부분이 여기서도 나타나는 거고요. 예, 김포한테 패한 건 진짜 쇼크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김포가 대단합니다. 김포가 FC 서울도 잡아냈죠. 김포 고정운 감독이 자이언트 킬링을 꽤 많이 했습니다. 그 점이 그래서 전북은 2부 리그 팀 상대로 맹 못 쳤던 지난 역사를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고, 서울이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전북에게 1대 0으로 무릎을 꿇었으나 1부 팀을 두 번이나 이겼던 그 기록이 있습니다. FC 서울과 서울 더비 첫 경기에서는 이제 상암 원정에서 1대 0으로 승리를 따냈고, 이제 김도균 감독이 있던 수원FC를 서울 이랜드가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최근 3경기에선 광주, 서울, 전북에게 잇따라 한 골차 패배를 거두면서 역시 체급 차이가 보여질 수밖에 없나 싶을 정도로 지금 확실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주요 지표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승우 12골, 송민규 6도움, 구자룡 선수 92.3%의 패스 성공률, 박진섭 선수가 이제 주장이죠. 2582분 가장 많이 뛰었고, 김준홍 골키퍼가 15번의 클린 시트 철벽 수문장의 모습을 보여줬고, 브루노 실바 11골, 브루노 실바 7도움, 서재민 선수 91.8%의 패스 성공률, 그리고 김민규 선수인가요? 맞죠? 3161분 뛰었고, 그리고 문정인 선수가 10번의 클린 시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정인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조금 아쉬움을 드러냈기 때문에 골키퍼가 교체될 가능성도 약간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 경기를 바탕으로 이렇게 멘탈이 무너지면 안 되기 때문에 김도균 감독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전북이 글로벌 클럽 랭킹 거의 3배 앞서서 539위, 서울 이랜드는 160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북 스쿼드만 보면 승강 플레이오프 왜 왔나 싶을 정도로 좋네요. 솔직히 전북 스쿼드는 K리그 12팀 통틀어서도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떡합니까? 축구를 못했기 때문에 지금 팬들을 실망시키면서 여기까지 온 거기 때문에 축구는 확실히 스쿼드가 다는 아닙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언급돼야 하는 거의 시도민군하는 레벨의 팀들이 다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에서 전북은 분명히 역사상으로 가장 팬들을 실망시켰던 이번 시즌이지만 어쨌든 살아만 남는다면, 어쨌든 팬들에게 용서를 구하지만 일부 리그에서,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뻘밭을 굴러도 2승이 좋다. <laughs> 그러니까 안 좋은 상황에서도 1부에서 축구하고 싶은 게 모든 팬들의 마음 아닙니까? 그리고 또 떨어지면 언제 올라올지 몰라요. 서울 이랜드는 이제 10년 만에 이제 그 꿈의 염원, 이제 서울팀 더비를 1부에서 볼 수 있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 한 경기 뒤집어야 됩니다. 키 플레이어는 저는 문선민, 오스마르 창과 방패 대결을 하겠습니다. 문선민 선수는 많은 경기를 뛰었지만 거의 조커, 이제 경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K리그 내에서도 최고의 조커라고 볼 수 있어요. 정재희 선수와 마찬가지로 최고의 조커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1682분 모든 경기 거의 종횡무진하면서 9골 4도움, 지난 경기도 천금의 어시스트를 보여준 바 있고, A매치 17경기 2골 국가대표급의 선수고, 이제 서울 이랜드와 첫 경기에서 60분 뛰면서 1골을 이제 어시하는 그런 엄청난 기여를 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문선민 선수는 어떻게 보면 제가 항상 문선민 선수를 기억하는 거는 토너먼트 경기에서 항상 강했던 모습, 이제 ACL에서 일본이나 베트남 원정 이런 걸 보면 문선민 선수가 항상 골 넣고 이제 관제탑 세레머니 하고 있어요. 어쨌든 지난 경기에서 도움을 했다면 문선민 선수가 어쨌든 크랙 유형에 좀 가까운 선수 아닙니까? 서울 이랜드의 수비진을 허물고 일부 클래스는 이런 것이다를 보여줄 준비가 돼 있고, 오스마르 선수는 이제 one city man이죠. One city. K리그에서 서울이란 도시에서만 활약하고 있는, 오스마르 선수는 이제 30경기 3540분 거의 다 이제 풀타임을 뛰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공격 포인트도 8개, 이제 문선민 선수 9개 아닙니까? 공격 능력으로서, 왜냐면 킥력이 좋거든요. 왼발 킥력으로 정평이 나 있는 오스마르, 헤딩도 넣을 수 있는 선수고, 이제 피지컬도 좋고, 센터백 수비형 미드필더도 볼 수 있는 오스마르 선수가 확실히 전북에게 대적할 수 있는, 전북전의 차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선수 아닙니까? 이미 지난 경기에서 골맛을 봤고요. FC 서울에서 344경기 30,319분 25골 13도움으로 그나마 진짜 legend of legend급 활약을 보여줬고, 이제 FC 서울 소속으로 이제 30경기를 했겠죠. 31경기 5승 7무 18패, 이제 1패를 적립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지난 경기에서 보였을지언정 전북을 상대로 3골 1도움의 공격, 1부에서 전북을 많이 이제 상대해 봤던 그 활약을 이제 선수들에게 이야기를 할 것이고, 긴장하지 말고 자신있게 우리가 2부 리그에서 계속해서 공격 축구 1위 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우리의 꿈도 머지않다. 그렇게 선수들에게 설파를 하고 있고, 이제 경기장 내에서 이제 존재감이 진짜 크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 두 선수의 대결에서 이제 두 팀의 꿈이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문선민 선수, 오스마르 선수 지켜봐야 되고, 일단 포항으로 간다는 루머가 있긴 있었는데 일단은 팀을 구해야 됩니다. 근데 전북이 문선민 선수가 이렇게 쏠쏠하게 잘 쓰고 있는데 굳이, 근데 어떻게 될지 겨울 이적 시장에서는 어떤 일들이든 이제 일어날 수 있죠. 차두리 P급 지도자 지금 없습니다. 따야 되는 상황이고, 왜 내가 일부 선수인가 1차전에서 보여줬습니다. 근데 그걸 뛰어넘어야지 이제 서울 이랜드의 꿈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문선민과 오스마르의 대결을 지켜보도록 하자.
예, 일단은 문선민 선수는 이제 조커로 많이 나왔는데 이제 좌우측 가리지 않으면서 이제 꾸준하게 상대 수비진을 이제 흔들어 줬고, 문선민 선수의 장점은 이제 스피드와 이제 침투 능력, 드리블, 이제 정말로 드리블 우리가 뭐 그런 생각 하잖아요. 뭐 뻔한 드리블을 치지 않습니다. 문선민 선수는 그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서울이랜드에는 재앙 같은 선수고, 오스마르 선수는 heatmap 미쳤다. 진짜로 시뻘겋습니다. 시뻘겋습니다. 그냥 왼발 센터백답게 왼쪽에서 좀 두드러지는 모습도 있고, 그냥 오스마르는 서울이랜드의 그냥 엔진이에요. 그냥 엔진 빠지고 이제 뭘 할 수가 있습니까? 오스마르가 어쨌든 노련한 산전수전 다 겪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경기에서 정말 역대급 경기 한번 뽑아주면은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두 선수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지난 경기 베스트 11을 보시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체급은 전북이 앞서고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약간 젊음의 패기로 조금 맞서야 하는 부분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서울 이랜드가 분명한 사실은 1부급 선수가 많지 않다는 점, 두 번째는 이제 원정에서 이제 1대 0으로 이제 한 골 차를 따라 붙어야지 이제 연장전 이제 승부차기까지 갈 수 있는데, 이제 벤치 파워까지 감안을 한다면은 90분 안에 어쨌든 두 골을 넣어서 승리를 해야 되는 게 서울 이랜드의 가장 큰 숙제가 아니고, 전북은 서울 이랜드의 그런 거센 공격을 적절하게 막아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급할 필요가 없는 게 전북이지만 전북도 공격 축구로 물러서지 않겠다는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잠시만요. 네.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이제는 그냥 가용할 수 있는 자원 이제 총 때려 박아서 이제 승부를 봐야 되는 두 팀의 스쿼드는 저는 이 정도로 예상을 해봤고요. K리그2 전남 드래곤즈 루머 이민성 감독, 예, 이민성 감독도 후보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전남 코치를 맡은 바 있고 대전을 승격으로 이끈 공로도 있고 그런 부분. 관전 포인트는 첫 강등, 첫 승격, 울산, 포항, 서울, 전북 무강등 4팀이거든요. 전북이 강등을 당한다면 정말 쇼크 아닌 쇼크고, 서울이랜드는 첫 승격 노립니다. 창단 10주년 만에 첫 승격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승리를 거둬야 되고, 그 승리가 두 골차 승리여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김도영 감독의 스트레스 때문에 위염으로 인해서 ACL2를 결장하게 됐지만 이번 경기는 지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감독직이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도영 감독도 이 스트레스를 더 길게 가져가지 않기 위해서는 확실히 이번 경기에서 김도영 감독이 스트레스가 이번 경기에서 기쁨으로 후련하게 끝날지 아니면은 그 스트레스가 안타깝게도 계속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김도영 감독님 일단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쨌든 좋은 모습으로 계속해서 감독직 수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도균 감독, 이승우 선수 이제 수원에프씨의 찰떡호흡 제자, 이제 사제지간의 제자가 이제 작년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팀을 위기에서 구했던 그게 이제 적장이 되어서 만났습니다. 이제 팀은 다르지만 이제 적이 되어서 만나는 거거든요. 예, 프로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제 두 사제지간은 이제 승복을 할 거지만, 이제 다른 얘기를 해보면은 이제 전북에는 이영재 선수도 있고 승강 플레이오프를 경험했던 한국영 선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승강 플레이오프는 진짜 누구도 하고 싶지 않은 피말리는 그런 경험이란 말이에요. 근데 확실히 이승우, 김도균, 한국영, 이영재 이제 키워드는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의 승자였단 말입니다. 그 점을 좀 기억을 해야 되고, 이제 한국 축구의 이제 코리아컵 결승도 끝나고 ACL 경기, ACL2 경기도 이제 끝나고 이제 진짜 마지막 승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북현대와 서울이랜드의 승자가 내년 K리그 2025 시즌 12번째 팀으로 K리그 1부 경기를 갖게 됩니다. 전북과 서울이랜드의 한판 승부, 정말 한국 축구 역사에 남을 만한 페어플레이, 팬들을 기쁘게 하는, 이제 지금 날씨는 추워졌지만 이 추위를 뛰어넘는 화끈한 경기로 이제 한국 축구 마지막 경기의 환상의 피날레를 찍어주길 바라겠습니다. 둘, 셋, 파워축구!
파워축구!